안녕하세요, 서울진홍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감히 최고의 양고기집 중 하나로 꼽는, 양고기의 범위를 벗어나도 손에 꼽힐 정도로 맛집 중 하나로 꼽을 수 있는 핫램 양고기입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극찬하는지 천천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핫램 양고기는 저 멀리 보이는 타임스퀘어 뒷골목 쪽 살짝은 허름한 건물 1층에 위치해 있고요. 영등포역 6번 출구 쪽으로 나오시면 금방 도착합니다. 메뉴로 양갈비, 양등심, 양어깨살, 양통갈비, 양꼬치 등의 메인 메뉴, 그리고 꽃빵, 군만두 등의 사이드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양고기 중 양통갈비는 작업일날 먹을 수 있다는 점이고요. 작업일 꼭 문의해서 이 양통갈비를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작업일이 아닌 날에는 핫램 세트로, 작업일 날에는 양통갈비 세트로 주문해서 꽃빵 연유 그리고 얼큰 양탕까지 야무지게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찬으로는 양배추 무침, 양파절임 등이 있는데요. 양배추 무침은 진짜 맛있으니까 양고기랑 꼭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일 먼저 꽃빵 나왔고요. 사장님이 친절하게 자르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이 꽃빵은 나중에 핫램 식상 양고기 버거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저희가 1번, 2번 잘라서 4개로 다 펼쳐서 수분기 날리세요. 그래야 끝까지 빵이 눅눅해지지 않아요.
네. 양통갈비 나왔습니다. 제가 작업날에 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양통갈비에는 부위가 통으로 나오기 때문에 양갈비, 양등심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전에 메뉴판에 있다가 없어진 양살치살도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갈빗대도 분리돼서 나오기 때문에 순수 고기 양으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장님이 부위를 살짝 설명해 주시고 직접 커팅을 해주시는데요. 영롱한 고기 모습이 저희를 유혹했습니다. 버섯과 마늘 그리고 고기를 불판 위에 올려줍니다. 마늘꼬치는 20초에 한 번씩 뒤집어서 익혀주고요. 고기와 버섯은 1분에 한 번씩 뒤집으라고 하시네요. 다 익은 고기와 마늘 등은 옆에 달궈진 스테이크 그릇에 옮겨 담아 식지 않고 따뜻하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기 익기 전 하얼빈 맥주로 연맥 한 잔씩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양고기는 바싹 익히는 것보단 이 정도 핏기가 보일 때 먹는 걸 좋아해서요. 마침 사장님께서도 직접 오셔서 양고기 쌈을 하나씩 싸주시더라고요. 균형 잘 잡히게 꽃빵 위에 버섯 하나, 마늘 하나, 양배추 쌈 하나 올리고 고기 올려서 한 번에 드셔주시면 됩니다. 양고기 두 개 올리는 건 쉽지 않더라고요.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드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핫램에는 다양한 소스도 많은데요. 소금과 카레 파우더, 그리고 양고기에서 빠질 수 없는 쯔란 소스도 있으니 걱정 말고 방문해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작업일 아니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왔습니다. 양갈비, 양등심 선도랑 촉감 훌륭했고요. 구워 먹었을 때 특유의 향과 기름진 맛 양통갈비에 못지 않았습니다. 양 어깨살은 보통 양 어깨 쪽 숄더랙 바로 옆 부위를 말하는데요. 씹을수록 부드러운 육즙과 고소함이 최고였습니다. 양고기를 실컷 즐기다 보면 세트 메뉴에 포함되어 있던 얼큰 양탕이 나옵니다. 얼큰 양탕에는 마치 감자탕처럼 큼지막한 양고기 대가 3개나 들어있었고요. 10분 정도 식힌 다음에 살을 발라서 먹어주거나 다시 양탕에 고기들을 넣어서 함께 먹어주면 됩니다.
양탕 국물은 김치찌개 맛이 나면서도 약간 양꼬치집의 온면 얼큰한 맛이 나는데요. 바로 옥수수면 넣어주면 양탕이 온면이 되는 마법입니다. 건더기 가득한 얼큰 양탕을 바라보고 있으니 2차를 시작하는 듯한 새로운 마음가짐이 생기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양고기를 맛있게 즐겨봤습니다. 진짜 어떤 친구들을 데려와도 실패한 적 없었던 핫램 양고기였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 제가 보증하는 맛집이니 꼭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고, 만약 맛있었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